오땡큐입니다. 오늘도 아는 사람만 한다는 오땡큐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매우 감사합니다. 제 일상은 늘 음악과 함께 하는데요. 듣고 만들고 부르고. 그래서 오늘은 이런 저의 일상 속에서 제가 사용해보고 느낀 이 갤럭시 버즈의 느낌을 음악으로 만들어 볼게요. 먼저 갤럭시 버즈는 작고 가벼워서 오랜 시간 착용해도 귀가 편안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가볍고 동글동글한 느낌을 pluck 소리로 넣어주면서 시작해볼게요. 이제 이 pluck 소리 위에 갤럭시 버즈의 에이케이지 프리미엄 사운드를 느낄 수 있도록 저음역대의 베이스 소리를 넣어보고요. 이제 이 베이스 소리 위에 여섯 시간도 끄떡없는 배터리 성능을 튼튼한 드럼 소리로 넣어볼게요. 이제 이 드럼 소리 위에 어떤 애플 제품과도 사이좋게 호환되는 갤럭시 버즈를 어떤 음악에도 잘 어울리는 기타 소리로 넣어보고요. 이제 이 기타 소리 위에 듀얼 마이크를 탑재한 갤럭시 버즈의 깨끗한 통화 품질을 놀라운 목소리 소리로 넣어볼게요. 갤럭시버즈, 갤럭시버즈. 이렇게 verse까지 완성되었고요. 이제 갤럭시 버즈만의 바이브를 신나는 드랍으로 넣어주면 이 음악은 갤럭시버즈 송이 되는 거예요. 봐봐요.